안녕하세요, 홈핑입니다. 오늘은 예쁜 등 라인을 잡을 수 있는 덤벨, 밴드 총 세 가지를 종합 세트로 여러분에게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저희와 함께 상세한 자세 설명을 들으면서 함께 따라오시면 됩니다. 만족하셨다면 보름 정도 꾸준하게 하셔서 결과를 만들어 주시면 그걸로 끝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게 하나, 둘, 셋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덤벨로 세 가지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실 수 있게 등 쪽으로 비춰드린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견갑골이 있죠? 광배근이 있고 전체 등 기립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등 근육 상부하고 하부를 같이 잡을 수 있도록 세 가지 동작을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등 전체를 한번 잡아줄 수 있는 동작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등이 이렇게 앞쪽으로 휘어져 있습니다. 등을 살짝 당겨주세요. 그래서 가슴을 열어준 상태에서 손바닥을 뒤로 해서 그대로 등을 한번 쭉 깊이 당깁니다. 이때 팔로 당긴다는 느낌보다 등을 뒤로 짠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난 뒤에 약간 15도를 숙여서 팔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등을 내리는 느낌으로 앞면으로 한 30cm 나가죠. 그 상태에서 다시 깊이 등을 짜주시는 거예요. 어디까지? 등 하부까지 깊이 전체를 짠다는 느낌으로. 다시 한 번만 천천히 버텼다가 힘있게. 이때 어떻게 해요? 팔이 아니라 등을 짜시고 앞으로 갈 때도 힘이 풀리는 것이 아니라 등을 늘린다는 느낌, 신전한다는 느낌에서 바로 당겨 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등 상부를 잡겠습니다. 플라이 자세. 등은 항상 짜져 있으셔야 돼요. 깊이 짜준 상태에서 등을 쭉 밀면서 45도로 숙입니다. 짠 등을 그대로 내리면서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중요한 건 등 근육이 풀리지 않도록 끝까지 긴장감을 놓지 말고 당겨주세요. 아까처럼 가슴 열고 그 상태에서 팔을 멀리 보내면서 견갑골을 접어주는 느낌으로 당기세요. 스톱. 자, 첫 번째는 내릴 때 60%만 내렸다가 다시 당겨줄게요. 자, 그렇게 해서 등 근육이 풀리는 걸 방지해서 등 근육을 쓰는 느낌을 잡을 겁니다. 당길 때 주의할 건 팔이 짧지 않고 좀 길게 뻗을 수 있도록, 뻗은 팔이 그대로 견갑골의 위치, 수축 이완을 통해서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다시 허리 한번 펴주세요. 다시 등을 잡고요. 등을 항상 가슴 펴서 잡아주시고 조금 더 깊이 내리세요. 엉덩이 쭉 빼서 90도 가까이 내린 상태에서 팔 위치를 이동하고 손바닥이 서로 마주본 상태에서 등 펴주세요. 긴장을 준 상태에서 자, 이 견갑골과 광배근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기세요. 먼저 스톱.
등이 딸려와야 됩니다. 팔을 통해서 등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다시 풀어주세요. 다시, 자, 견갑골하고 광배근 당긴다, 더 당긴다, 더 당긴다. 요렇게. 그러면서 팔꿈치를 살짝 모아서 깊이 있게 당기고 천천히 푸는 것이 아니라 신전, 버티는 느낌으로 끝까지 늘려주고 등의 긴장은 풀지 마시고 다시 당기세요. 깊이. 천천히 버텼죠? 버텼죠? 더 버티는데 팔 스톱. 그 상태에서 등에 먼저 힘을 주고 등이 짜지면서 팔 위치가 이동하고 마지막까지 깊이 짜주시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하셨죠? 예쁜 섹시백 등 라인을 만든다는 건 누구나 원하는 일이지만 어때요? 잘못된 운동을 통해서 시간만 낭비하는 것보단 훨씬 더 스마트하게 효과적으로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그걸로 됩니다. 익숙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반복하는 게 필요하겠죠. Alright, alright, alright. 덤벨로 하는 섹시한 등라인 만들기 운동 총 10개씩 3세트 출발하겠습니다. 등을 15도 정도 살짝 숙여주세요. 그러면서 등을 당기세요. 팔을. 자, 팔에는 힘을 빼고 등에 힘을 주셨죠? 광배근 견갑골에 힘을 주고 내려 풀면서, 자, 등을 늘린 상태에서 3cm 정도 유지하시고 당기세요. 고! 하나, 하나, 풀어야지. 하나, 둘, 둘. 깊이 짜시고요. 하나, 둘, 셋. 자세 잘 보세요. 조금 세워주시고, 넷. 등을 깊이 짜세요. 팔이 아니라 등으로. 다섯. 자, 버텼다가 여섯. 등에 집중하시고 하부까지 짠다는 느낌으로 깊이 짜세요. 하나, 둘, 여덟. 깊이 등을 당기세요. 아홉. 하나, 둘, 스톱. 오케이. 그 상태에서 그대로 45도 숙이고 손바닥 서로 마주보게. 그 상태에서 가볍게 팔에 힘을 빼고 등을 당깁니다. 견갑골을 모으세요. 쭉 모으면서 벌리세요. 고. 스톱. 자, 60%만 갑니다. 자, 갑니다. 60%에서 당기세요. 고. 하나, 하나, 둘, 둘. 반동 없이 하나, 둘, 셋. 완전히 모이지 않게 버티고, 넷. 등이 들썩거리지 않도록 집중하세요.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자, 팔로 모으지 말고 팔을 멀리 보내면서 견갑골을 쪼으시고 버텼다가, 야, 오케이. 잘하셨어요. 다시 서세요. 등을 한번 짜시고 그대로 이제는 90도 가까이 충분히 숙이시고 등을 늘리시고, 그래서 등이 풀리지 않도록 집중해 주시고요. 먼저 등을 당기면서 팔이 올라온다는 느낌 가지세요. 얘도 마찬가지지만 100% 풀지 말고 당겼다가 60%만 풀 겁니다. 자, 당깁니다. 등을 먼저 당기세요. 고! 등을 당기면서 딸려온다. 팔 모으고 다시 60%만.
둘, 하나, 둘, 셋. 등을 깊이 짜세요. 자, 짜면서 팔꿈치로 모아준다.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자, 등에 집중하시고요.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느낌 잡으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자, 팔에 관여가 안 되도록 등이 짜면서 팔이 올라온다. 오케이. 아, 전면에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시고 준비. 자, 숙여서 팔 위치 보이시죠? 가슴은 열어준 상태에서 짜고 또 짜고 또 짜고 하실 거예요. 고! 깊이 하나, 하나, 둘. 자, 팔이 아니라 등이 딸려가는 느낌을 잊지 마세요. 팔하고 등하고는 다르겠죠? 묵직하게 딸려가는 느낌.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그렇죠. 측면 보시고 정면 보시고 아까 후면 보셨죠? 여덟, 하나, 둘, 아홉. 등이 짜진 느낌을 스스로 느끼셔야 됩니다. 스톱. 오케이. 그 상태에서 45도 숙이면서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자, 60%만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등의 힘으로 한번 당겨볼까요? 깊이 당기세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버티고 60% 요 정도 각도입니다. 자, 당깁니다. 고! 하나. 자, 뒤에 등 근육으로 깊이 있게 짜서 등 라인을 볼륨감 있고 섹시하게. 셋. 하나, 둘, 넷. 함께하고 계시죠? 하나, 둘, 다섯. 최대한 저희가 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힘있게 당겨지는 느낌 보이시죠? 아홉. 가슴이 관여되는 게 아니라 등에 집중해서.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로우 자세로 다시 한번 등을 짜시고요. 상체를 늘리면서 엉덩이가 빠진다. 최대한 90도까지 숙여주시고 등을 먼저 당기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광배근과 견갑골을 쫙 모은다는 느낌으로 고! 깊이 하나, 하나, 둘, 둘. 팔이 떨어지지 않게 등으로 집중하세요. 여기까지 셋. 깊이 있게 짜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넷. 자, 등이 들썩거리지 않도록 깊이 있게 당기고, 그렇죠. 고정시킨 상태에서 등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그렇죠. 하나, 둘, 아홉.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잘하셨어요. 등이 좀 뻐근한 느낌이 드셔야 돼요. 그 묵직하고 뻐근한 느낌. 그 느낌이 등살이 빠지면서 볼륨감이 잡히는 겁니다. 한 세트만 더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15도 숙이고 등으로 당기는 거예요. 고 등을 당기는 느낌. 자, 지금쯤은 조금 이해하실 겁니다. 둘, 잘 모르시겠다면 한 번 더 리플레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상당히 좋은 운동이니까요. 집중해 주시고, 다섯, 하나, 둘, 깊이 있게, 하나, 둘, 일곱, 등만 운동이 될 수 있도록 자꾸 노력하시면 됩니다. 팔에 힘을 빼면 돼요. 당겨 올릴 때 등으로 딸려온다는 느낌. 아홉, 한 번만 더. 스톱. 오케이. 욕심 부려서 힘을 풀고 각도만 크게 벌리는 것보다는 좁은 각도지만 근육을 제대로 쓸 수 있도록. 두 번째 숙여서 45도 숙였죠. 손바닥 마주보고 그대로 한번 깊이 짜보세요. 짜세요. 자, 이번에는 풀로 가겠습니다. 완전히 팔을 내려서 깊이 내려간 상태에서 당길게요. 고! 하나. 하지만 팔이 아니라 등을 느낌을 끝까지 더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자, 셋. 하나, 둘 맞춰주시고, 넷. 그렇죠. 등 근육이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자, 힘있게. 아홉. 자, 섹시하고 건강하게. 열. 자, 로우 자세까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충분히 숙여주세요. 엉덩이만 빼지 말고 등을 한번 늘리고 등을 긴장을 주세요. 살리세요, 등을. 자, 당깁니다. Go. 깊이. 하나, 둘, 둘. 그렇죠. 하나, 둘. 깊이 있게 당기세요. 그렇죠. 이 기립근이 사는 상태에서 그대로 깊이 있게 넷. 하나, 둘. 자, 팔로 자꾸 힘을 쓰려고 하지 마시고 등 근육에 의해서 팔 위치가 이동한다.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더 깊이 있게. 아홉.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보세요. 이제 등 한번, 근육을 한번 이렇게 짜보세요. 등 근육을 한번 깊이 있게 한번 짜보세요. 그렇죠. 이런 근육 정도가 좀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도 보여드릴까요? 자, 한번 짜보세요. 자, 이제 시작 중이에요, 여기는. 그렇죠? 아, 나왔어, 나왔어. 아주 멋있어. 좋아요. 이번엔 홈핑은 함께하는 운동을 추구합니다. 점핑과 근력을 한 번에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밴드를 통해서 예쁜 등 라인을 잡아가겠습니다. 상당히 두꺼웠어요. 벽돌 한 장 정도는 아니겠지만. 이 밴드의 장점은 뭘까요? 팔을 들고 있어도 불필요한 무게는 들어가지 않지만 이 신장력을 통해서 끝까지 근육을 세밀하게 잡아줄 수 있다는 아주 좋은 효과가 있고요. 이동성이 편하죠. 그래서 밴드를 저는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팔에 걸치세요. 그리고 등을 완전히 펼 때 생각보다 더 많이 펴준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보통은 등을 편다고 생각하면 약간 이 정도? 그죠? 근데 더 허리를 곧추 세운 상태에서 등을 늘리면서 세워준다는 느낌 가지세요. 등을 늘리면서 세워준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 이 느낌이 아니라 이 느낌으로 되겠죠. 가슴이 들리는 느낌으로. 그죠? 그 상태에서 등 상부를 잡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은 하늘을 향하게, 천장을 향하게 하시고, 자, 이 팔의 각도는 약간 비스듬히 15도 정도 내리세요.
최종 위치는 어깨 후면 등 상부 쪽이기 때문에 당긴다는 느낌보다 팔꿈치가 밖으로 벌어지면서 자연스럽게 견갑골이 수축되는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위치는 아까 보셨지만 이제 당길 때 팔꿈치 기억하세요. 팔꿈치를 밖으로 벌리면서 그대로 어깨 라인까지 당겨줍니다. 팔꿈치가 밖으로 최대한 벌어지는 각도까지만. 평평하게 짜질 때 견갑골이 모이죠. 이 모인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힘을 풀고 푸는 것이 아니라 버티면서 위치를 이동합니다. 다시 당길 때 어떻게 해요? 가슴을 위로 드는 느낌으로 등을 짜면서 팔이 딸려오는 거예요. 자, 팔 위치 잘 기억하세요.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대로 깊이 있게 당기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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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등이 충분히 짜질 수 있도록. 오케이. 두 번째, 이제 어깨 완전히 내리시고 등을 어떻게 해요? 가슴을 들면서 등을 완전히 펴주고 기립근에 힘을 주세요. 그 상태에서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쳐 지나갈 수 있도록 당겨주십니다. 그러면서 팔꿈치가 모아줘야 되겠죠. 이때 어떻게 해요? 팔꿈치로 오는 것이 아니라 등의 힘으로 당겨졌다가 다시 등이 버티면서 갔다가 다시 등으로 당겨주세요. 오케이. 자, 세 번째 동작 엎드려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발에 끼시고 발 넓이는 골반 넓이. 그 상태에서 밴드를 한번 살짝 감아주세요. 그래서 밴드가 흔들리지 않을 때 이 탄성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각도가 되셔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위치를 머리 위로 이동하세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먼저 등을 들어 올리면서 팔을 뒤로 이동시킵니다. 그래서 이 밴드의 느낌을 끝까지 가져가셨다가 그대로 앞쪽으로 가면서 당겨주시고 다시 한번 등을 짜면서 팔 돌려주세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하나, 둘, 깊이 짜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밴드로 하는 세 가지 동작. 자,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자, 전면 보시고요. 측면 보시고 후면도 또 보여드릴게요. 팔을 완전히 펼 때 등에서 어떻게 해요? 가슴을 들고 등을 늘린 상태에서 기립근에 힘을 딱 주세요. 준비가 됐다면 그대로 천천히 가볼까요? 자, 팔이 벌어지면서 뒤에 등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깊이 더, 더, 더. 팔이 더 옆으로 더 벌어져야죠. 그래서 90도, 이게 수평이 되게끔 180도까지 열렸다면 다시 위치를 15도 아래쪽으로 버텨주고 당겨주시는 겁니다. 준비되셨죠? 고! 하나. 자, 거울 보시면서 등이 눕지 않도록 세워주세요. 짜면서 등을 살짝 앞으로 밀어준다는 느낌. 하나, 둘, 셋, 다시 버텼다가, 자, 힘있게 넷. 자, 견갑골이 모이는 느낌에 집중하세요. 다섯, 과하게 풀 필요 없습니다. 스톱. 버텼다가 여섯, 깊이 있게 짜고 등이 늘어나는 게 중요하죠. 일곱, 자, 근육이 짜지고 다시 여덟, 후, 버티세요. 15도 아래로 다시 깊이 있게 당기고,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스톱. 오케이. 이때 등이 최대한 살고 가슴이 위로 들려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천천히 풀고 이제 로우 자세. 다시 한번 자세 잡으세요. 이 자세가 처음에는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기립근을 충분히 잡아줄 수가 있고 등 라인을 예쁘게 잡아 뿌리 라인으로 스쳐 지나갑니다. Go! 깊이 당기면서 더, 더, 더 깊이 짜고 더 모으세요. 팔꿈치 갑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그렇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팔로 당기려고 하지 마시고 등에 집중하세요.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등이 힘이 들어가야 되겠죠. 하나, 둘, 여덟. 가슴 살짝 내밀면서 등을 깊이 짜세요. 아홉. 하나, 둘, 스톱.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요거 두 가지 하고 엎드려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준비. 자, 가겠습니다. 고! 하나, 하나, 둘. 자, 앞에서 들어가는지 뒤에서 들어가는지 느껴보세요. 하나, 둘. 개수보다 중요한 건 자세입니다. 등을 자꾸 곧추 세우시고, 넷. 자, 고정한 상태에서 움직이셔야 돼요. 다섯. 팔이 약간 아래쪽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제 위치로. 하나, 둘, 여덟. 그렇죠. 뒤에 충분히 짜진지 느끼세요. 아홉. 스스로가 느껴지셔야 됩니다. 스톱. 깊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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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자, 아래로 가서 간편하지만 정말 좋은 운동이니까요. 준비, 고! 깊이 하나. 자, 버티고 하나, 둘, 둘. 기립근 세우면서 가슴 위로 드세요. 셋. 하나, 느낌 잡으세요. 넷. 하나, 둘, 다섯. 자, 등에 힘 주시고 여섯. 당길 때 호흡을 짧게 임팩트 있게 내쉬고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한 번만 더. 자세가 틀어지면 안 됩니다. 스톱. 오케이. 자, 힘내시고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준비, 고. 하나, 하나, 둘, 둘. 자, 힘을 풀지 마세요. 등 근육 보이시죠? 여기 어깨에서 등으로 이어지는 근육입니다. 하나, 둘. 버티세요. 등을 살리세요. 하나, 둘, 다섯. 자, 기준이 딱 잡힌 상태에서 힘이 들어가야죠. 그죠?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천천히. 여덟. 등 근육 확실하게 잡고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 근육 그대로 자세 보고 스톱. 좋습니다. 다시 한번 등 살려주세요.
자, 허리가 많이 굽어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렇게 계속 세우다 보면 허리가 바로 서겠죠. 키도 커지는 느낌, 자세도 예뻐지면서 몸매가 예뻐집니다. 준비, 고! 하나, 깊이 짜주세요. 등에 집중하시고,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등 더 살리세요. 자꾸 살리세요. 넷, 가슴 위로 드셔야죠. 다섯, 그래야 등이 충분히 늘어나죠. 여섯, 하나, 둘, 깊이 짜세요. 일곱, 그렇죠. 등 라인으로. 여덟, 하나, 둘, 아홉. 자, 느낌 오시나요? 스톱. 자, 여기에서 엎드려서 마무리합니다. 등 전체를 짜줄 수 있도록 누우셨죠? 누워서 팔 쭉 폈을 때 텐션 있고, 그 다음에 뒤로 내려보세요. 내렸을 때도 텐션이 살아있어야 발에서 안 풀립니다. 자, 준비하시고 앞으로 오세요. 고! 등을 살리면서 깊이 짜주고, 하나, 하나, 둘, 둘. 그렇죠. 천천히 하세요. 셋. 등을 충분히 느끼면서, 넷, 후. 자, 버티고 천천히. 자기도 모르게 빨리 떨어질 거예요. 다섯, 천천히. 여섯, 쭉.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등이 정말 기분 좋게 짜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자세가 예뻐지겠죠. 아홉, 하나, 둘, 스톱. 다시 돌아오세요. 자, 이렇게 하셔서 등 라인, 그 다음에 허리 라인이 살아날 수 있는 좋은 운동이고 힙까지 자극이 오고 있습니다. 제대로 한번 해주시고, 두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 준비, 고! 집중해 주세요. 하나, 하나, 둘, 둘. 자기 체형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등 근육이 집중해서 짜줄 수 있도록 잘 짜주고 있어요. 넷, 하나, 둘, 다섯. 그렇죠. 하나, 둘, 여섯. 천천히 깊이 있게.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천천히. 자, 스톱. 깊이 짜고 다시 돌아오세요. 오케이. 근육들이 지금 세밀하게 살아나는 것을 저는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한 세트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서 준비, 고! 하나, 그렇죠. 하나, 둘. 고개를 숙인다는 느낌보다 등을 늘렸다가 다시 수축, 셋. 자, 밴드의 힘에 따라 깊이 있게 딸려갈 수 있도록 하나, 둘. 당길 때 밴드의 인장력 활용해서 여섯, 하나, 둘. 깊이 있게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야, 잘하셨어요. 오늘도 보시다시피 소도구지만 내가 깊이 있게 들어가면 수많은 무게를 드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근육의 덩치만 키우는 것보다는 근육의 밀도, 질을 키우는 데는 이런 운동들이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한 걸음 더 건강해지신 여러분들을 정말 축하드리고 좀 더 멋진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